네, 안녕하세요. 11월 28일 목요일 짱목과 말씀수다의 시간입니다. 예, 오늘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1절부터 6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예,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신앙생활하는 게 뭐냐라고 할 때에 이렇게 구체적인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우리의 믿음에 합당한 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믿음 생활에 우리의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는 게 중요하다. 1절에 보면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해라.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사실 계속한다는 얘기는 처음엔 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꾸자꾸 우리가 부딪히게 되고 그러면서 사랑하는 마음이 멀어지게 되는 것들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정말 친해요. 내가 누군가랑. 뭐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똑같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두 사람이 세 사람에게 갈등이 반드시 일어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친하면 친할수록 갈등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이 서로 간에 떨어져 있어야지만 사실은 건강성이 유지된다. 저도 이제 우리 아내가 5개월을 비어서 아프리카에 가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아내랑 관계가 훨씬 더 좋아지는 거예요. 어느 날 나한테 그런 얘기 하는 겁니다. 아내가. 내가 이렇게 와이셔츠나 이거 빨아서 딱 걸어주고 그러니까 좋지. 그래서 내가 물론 그것도 좋지만 사실은 내 앞에서 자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아, 이게 나한테 복이라는 것을 내가 생각하게 됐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 형제 사랑하기를 처음에는 잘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가 왜 자꾸 부딪히게 되냐면 만약에 1년 정도만 서로 있다가 다 헤어지면 흩어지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20년이기도 하고 10년이기도 하고 어떤 분은 30년 가까이 되기도 하고 이러면서 여러 가지 부딪힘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그 과정에 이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형제 사랑하는 것을 계속해야 된다.
잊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계속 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뭐 첫 번째 얘기하고, 두 번째는 손님 대접하는 것도 잊지 마라. 손님을 대접한다는 것은 손님을 환대하는 거고, 손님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 가까이 있는 사람이 아니죠. 그런데 나를 찾아왔고 나를 만날 때에 그분들의 마음이 있고, 대부분 손님들은 어떻든 간에 좀 어색하고 힘든 부분이 있을 때에 환대하고 대접을 하는 마음이 중요하다. 근데 이거를 적극적으로 대접을 해야지 마치 억지로 그렇게 했을 때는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대환영하는 부분에서 손님들에 대해서 대접을 하고, 그런 과정 중에 영적으로 천사들을 대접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러한 엄청난 일이 일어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너희도 함께 갇힌 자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은 자를 생각해라. 이것은 자기가 어렵고 힘든 상황은 다른 사람에게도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을 터인데, 제가 한번 말씀했잖아요. 우리가 어려운 일을 겪었던 사람은 그 어려운 일을 겪은 것을 겪는 사람들을 돕는 것이 하나님의 저는 뜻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속이 상했으면 이런 일을 당한 사람들에게 어떻든 간에 도와주고 함께 기도해 주는 것이 중요하지, 이걸 피하고 내가 교회의 공동체하고 아무도 안 친할 거야 라고 하는 것은 마귀가 하는 짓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분명한 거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함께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생각한다는 겁니다. 또한 네 번째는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마라. 음행하는 자들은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결혼이라고 하는 부분은 성적인 부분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그런데 여기서도 결혼을 귀히 여기는 게 중요하지 함부로 성적인 다른 사람들을 만나서 문제가 되는 것에 대해서 아주 어떻든 잘못 모습을 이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침소를 그래서 더럽게 하지 마라. 그래서 그러한 성적인 부분의 죄를 범하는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경고를 하고 있는 거고, 이것은 어떤 부분과 연결되어 있냐면 사실은 사랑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 영적으로 실제로 마귀와 연결이 돼 있고, 음행하는 것은 그래서 바알과 바알 신앙이 그렇잖아요. 그 제사장들과 거기에 있는 그 궁녀, 시녀들이 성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예배를 드린 것처럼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비가 안 오면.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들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굉장히 문제가 있다. 어떤 음행과가 마찬가지다 라는 걸 얘기를 하고, 5번들 보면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 알라. 다 하나하나 얘기하죠.
그러니까 돈이 필요하고 돈이 좋아할 수도 있지만 돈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삶의 중심에 돈을 두는 겁니다. 돈을 잘 사용하는 사람이 결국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근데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헌금도 하지 못하고 또 돈도 쓰지도 못하고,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돈으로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있어요. 돈이 많다는 거 맨날. 돈이 많은데 그냥 그 돈이 많은 거를 쓰지도 못하고 그냥 돈이 벌고 돈을 벌고 그냥 돈이 많다 이렇게 끝나는 분이 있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내가 얼마를 받고 얼마를 했고 그러면 이제 아, 나한테도 얼마 주시려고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계속 벌으셨다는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또 선교 지역에 가서 뭐를 하는 것도 아니고, 참 어떻게 보면 도리어 돈을 사랑하는 것이 굉장히 돈을 벌게 했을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오히려 그 하나님과의 만남은 멀어지는 거 아니었나 그런 이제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결코 우리가 이 족한 줄 알고 살아가는 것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하다. 내가 다가오는 많은 일들이 아, 나에게 필요해서 오는구나. 내가 몸이 아픈 것은 또 내가 쉬라고 하는 건가 보다. 내게 그렇지 않아요. 뭐 감기라든지 몸살, 그럼 몸살은 몸이 살려달라고 해서 쉰다는 얘기잖아요. 몸살. 그러니까 더 그렇지 않으면 더 아프고 더 심한 병이 들으니까 우리가 몸살이 나서 몸이 살려달라고 해서 좀 쉬면 훨씬 더 우리가 건강해지고 회복이 된다. 이런 의미가 숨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이런 하나하나 삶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것을 우리가 해나가면서 스스로 만족을 하게 자족하게 될 때에 그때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잘 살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우리 스스로와 하나님의 인정하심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지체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삶을 잘 살아가는 그러한 방법이 되도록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